어, 딜라인 같이 띄워줄게요, 레킹님.
오케이. 상대 라, 라인이에요.
얘네 조합이 왠지 모르겠네.
근데 오른쪽에, 오른쪽에 위도우. 아우.
헤헤.
우리 아나 없어요? 상대 삼삼인 것 같은데?
이런 봐도 의미가 없는데. 일, 이, 사.
위도우 컷, 위도우 컷. 할만해, 할만해.
야타컷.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자자자자.
브리, 브리 볼래요? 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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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 브리 개피, 브리 개피.
보는 중, 둘이 보는
우리 한 대 박았어. 우리 한 대 박았어.
루시우 개피, 루시우 개피.
라인 가능?
라인 어디, 라인 어디 있어? 라인 볼게, 라인 볼게, 라인 볼게.
라인 가능? 라인 여기, 라인 여기. 라인 필.
파라, 파라필.
Nice, nice.
파라필.
Nice, nice. 상대 위맥이에요, 위맥.
얘네 맥 나왔다.
위맥에다가 루젠인데? 어디 있어야 되지?
위도 브리핑 해줘야 돼요, 보이면.
인디.
위도우 신전이에요, 신전이.
위도 위에 있다, 위도 위에 있다, 이거. 신점이.
이거 위도우 계속 봐줄게요, 윈스턴이.
위도 원딜, 위도 원딜. 위, 아, 솜브라 원딜.
오케이, 솜브라, 솜브라.
솜브라, 솜브라 한다.
위도우
솜브라 고치,
뭐야, 빠.
빼고 솜.
솜브라 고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숨거치.
나 최대한 살릴게. 이거 뛰어봤자 해킹 당했다.
레킹볼이 살아야겠네.
어.
야타, 야타 뒤에.
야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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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타. 야타 개피. 브리 개피, 브리 개피.
브리필, 루시퍼.
나이스. 방금 레킹볼님 좋았어요.
브리필 확인, 브리필 확인.
브리컨.
디바필, 디바필.
솜브라, 솜브라 지금 힐 밴이야. 정면에. 빠지고. 오케이, 할만하다, 이거 이러면.
맞아?
나 최대한 살리면서 뛰어올게, 아까처럼.
아, 죽었다.
상대 이거 야타 빼고 아나예요. 쟤네 궁 올만한 거. 윈디, 윈디 궁?
야, 그럼 이거 더, 우리가 더 쉬운데 왜 자꾸 쟤네 힘들게 하네.
아니야, 윈디궁 없어.
아, 상대 윈디 궁 없어요?
윈디궁 방금 왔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근데 이거
이거 윈스 궁 한번 쓸게요.
윈스궁.
근데 솜브라 공 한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오케이.
급하게 하지 말고 너.
어, 천천히, 천천히 할게, 천천히 할게.
아, 하나님, 에, 동현이 빼봐, 동현이 빼봐.
윈스 개피, 윈스 개피, 윈스 개피.
이게
윈스턴 머리 깠어. 윈스턴 머리 깠어.
윈스 컷, 윈스 컷.
나 죽는다, 나 죽는다, 나 죽는다, 나 죽는다.
어.
프라짤, 프라짤.
아, 궁 괜히 썼나? 브리 브리 브리? 브리 밀쳤어.
살짝.
브리 밀쳤어? 브리카? 우리 궁 그만 써야 돼요 이제?
오른쪽 구석에 막고 있어.
뒤 루슈.
상대 아나 수면 없어요.
어, 루슈 필.
오른쪽 방에 루슈 필.
루슈 필, 루슈 쪽에.
오른쪽 방에 루슈 필.
나이스 나이스.
나 궁이 또 있네, 근데.
아, 나 해킹 또 당했어.
상대 이제 윈디 윈디궁 온다.
어, 안 돼.
어, 이러면 안 되는데? 이거 어...
뻥 주지 말지.
아, 또 켜줄게, 궁.
실벤이어서.
궁이, 궁이 너무 빨리 차가지고.
어 너프 빠짐. 상대 윈스궁 있어요. 얘네 어디로 와요?
비트 있을 거야.
오케이
정면, 정면, 그냥 정면.
정말, 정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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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프리필.
나이스
야, 선브라짤,
아, 루시컷.
나이스.
선브라짤, 선브라짤.
브리개피 브리개피. 아나 보는 중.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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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컷 아나컷 나이스.
아나나나나나나나나.
야, 디바필.
다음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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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에 자폭 없어 이거.
디바, 디바, 디바 봐요.
디바 펑. 브리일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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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피.
그냥 브리 뛰었어, 브리 뛰었어. 브리 커, 브리 커.
네, 솜브라 와요, 솜브라.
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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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 윈스 공.
윈서, 윈서, 윈서.
솜브라 보는 중 솜브라 보는 중. 이동기 없어.
엄마 걱정 마.
루슈 어 윈스 보는 중. 윈스 윈스
윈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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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윈서.
야, 이거, 윈스턴, 윈스턴.
힐 밴.
윈스턴.
루슈, 루슈, 루슈.
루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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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슈.
윈서 커.
루시우 새끼야! <laughs>
나다.
Nice nice nice. 이거 충분히 할만하다.
이것이, 이것이, 이것이 위도우. 그니까, 메인탱이
이거 저, 저 마이크 여전히, 여전히 커요? 마이크 이십으로 해놨는데, 이거? 이거, 레킹님 찍을 때 같이 또 들어가 줄게. 해보자.
갑니다.
어, 얘도 괜찮다. 걔네가 조합이.
상대 조합 삼삼일 수 있을 것 같은데.
팀의 조합은
디바, 디바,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디바 레킹볼. 아니, 디바 오리사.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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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맥크리 원딜, 맥크리 원딜. 맥크리 원딜.
다 뛰었어. 야타필.
루시우게 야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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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타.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이거. 아, 미안하다. 나 잘못 들어갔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이거 일단 몰아놨거든요? 브리기테 혼자 이격됐는데, 이거. 야타 개피, 야타 개피, 야타 개피.
루시필, 루시 야타필, 루시 야타필, 야타 탱커.
나이스. 와, 찬물원샷 미쳤어.
아, 나이스.
와, 사이다, 사이다 원샷.
잘했다, 잘했다. 아.
나이스 사이다 원샷.
야, 디바필, 디바필.
어, 살려주세요, 사이다님. 사이다님 살려주세요.
아나추추! 나나추추! <laughs>
나도
나이스. 어, 아나님? 어,
야, 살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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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렸어,
하나님?
nice, nice, nice.
살렸어, 살렸어, 살렸어.
다음부터 그러면은 죽습니다.
나 킬 준비할게.
오케이, 나 들어갈 수 있어요. 난 들어왔어?
한다, 한다, 한다.
비트, 비트, 비트. 석양, 석양. 우와, 아프다.
아이, 씨발, 나 죽는다.
맥크리 잔다.
아이고, 이런.
맥크리 자, 방 안에서. 맥크리 방 안에 잔다.
어디?
그 앞에 방 안에.
못 찾겠어?
루시오, 루시오 컷, 루시오 컷, 나이스. 맥크리 왼쪽, 맥크리 왼쪽. 우리 윈스 케어 좀요.
테레 프리야, 프리들이야. 어, 어, 그거 가면 안 돼.
브리, 브리 개피, 브리 개피, 브리 개피.
아, 산다, 그새 산다, 산다. 우리 힐 좀 줘.
브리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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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필.
나이스.
Nice, nice, nice.
앞에 맥 잡았어?
맥크리 오른쪽, 맥크리 오른쪽, 맥크리 오른쪽. 잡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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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자. 아, 못 잡겠다, 못 잡겠다, 못 잡겠다.
안 하니?
아나님, 아나님, 윈스 케어 좀요. 어, 나이스, 나이스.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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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아, 깨웠는데, 죄송. 윈스 반피, 윈스 반피?
아, 이번에 애쉬풍으로 한번 막아볼게요.
상대 정면인가?
우리 하나 죽는다.
아, 죽었다. 아, 존나 무리하네. 몇, 몇.
괜찮아, 우리 비트도. 오.
이거 뽕밥이? 아.
야타 가능?
야타 가능, 가능. 초월 뺨, 초월 뺨. 야타 보는 중, 야타 보는 중. 야타 컷. 아, 석양 왼쪽, 석양 왼쪽. 할만한데, 근데 여전히 할만해, 여전히 할만해. 왼쪽에 불이 개피해요. 왼쪽 방 안에. 야, 맥크리부터 볼래요? 오른쪽에? 맥크리부터 봐봐, 맥크리.
메케페.
나이스, 나이스. 할 수 있어, 이거.
메케컷.
와, 이게 돼?
나이스, 나이스. 비트다. 어, 비트 뻘이다, 이러면.
응, 저리가 루시우. 저리가? 안녕?
일로와, 루슈.
나이스, 나이스.
애쉬.
상대 들어오는 거. 윈스 들어와요, 윈스.
너 뛰, 뛰지 마, 이 새끼야!
나이스.
야타, 야타, 야타. 나이스. 이거를? 나이스, 나이스.
네, 수고했어요.
수고요. 아, 이거 삼 라운드 때 진짜 잘했다.